안녕하세요. 티소믈리에 김영아입니다. 떼드영의 첫 번째 팝업이 전시 형태로 차에 집중하는 시간이었다면, 두 번째 팝업은 올데이 브런치와 함께 차와 음식을 경험하는 순간으로 기획했어요. 이번 테마는 Tea with Your Taste. 차만 마시는 게 아니라 차와 음식을 통해 당신의 취향을 즐기는 시간이었어요. 식사와 함께하는 차, 그게 이번 팝업의 핵심이었습니다. 차는 디저트의 마지막이 아니라 메인 플레이트 옆에 함께 있어도 멋진 존재니까요. 특별히 67소호의 수진님, 양진님이 만들어주신 스페셜 메뉴와 위커파크의 올데이 브런치에 떼드영의 티가 페어링 되었죠. 차가 단독의 음료를 넘어 하나의 맛이자 식문화로 확장될 때, 그 순간 우리의 식탁은 훨씬 더 풍성해집니다. 음식과 절묘하게 어울리는 한 잔의 티, 그리고 그 안에서 샘솟는 대화. 테이블 위엔 웃음이 넘치고 잔이 부딪히고 음악이 흐르고 그 속에 자연스럽게 차의 향기가 녹아 있었습니다. 어떤 분은 사진을 찍고 어떤 분은 향을 맡고 누군가는 그냥 천천히 그 시간을 즐겼어요. 이번 팝업은 고요한 티룸이 아니라 살아있는 무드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제주의 프리미엄 말차 클래스는 전 회차가 매진되었어요. 말차에 대해 자세히 배우고 직접 격불하고 마시고 웃고 모두가 행복이 가득한 마음이었죠.
Thé de Young의 두 번째 팝업은 그냥 팝업이 아니라 티로 완성된 하나의 감각적인 플레이리스트 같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차와 음식, 향기로운 대화, 그리고 웃음. 이 모두가 어우러진 그 순간. 그게 바로 저희가 선물하고 싶던 시간이에요. 떼드영이 제안하는 티 페어링은 단순한 조합이 아니라 감각과 감성이 만나는 또 하나의 미식의 세계니까요. 식사 속에서도 차 한 잔이 자연스럽게 스며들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